가수 마리아의 100억 원짜리 미국 집 공개. 그녀의 숨겨진 과거와 놀라운 인생 이야기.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 꿈과 현실 사이에서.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트로트 음악을 통해 한국의 무대에서 새로운 별로 떠오른 외국인 가수이다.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대한 사랑으로 그녀는 문화의 경계를 넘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 하지만 그녀가 지금의 자리에 오게 된 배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길과는 다른 매우 다채로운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단순한 외국인 가수로 기억할지도 모르지만 그녀의 삶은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녀의 가족은 역사적으로도 큰 유산을 남긴 인물들이었으며 마리아는 그 유산 속에서 자랐다. 특히 그녀의 미국 뉴저지에 위치한 대저택은 단순한 재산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 이 집은 마리아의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중요한 상징물이자 그녀의 음악적 여정의 출발점이었다. 마리아의 가족, 유산과 그 기원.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폴란드계 미국인 어머니와 독일계 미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가 자란 집은 금수저라 불릴 만큼 부유했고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특권을 누리며 성장했다. 하지만 그 부유함이 단순히 부모의 재산 덕분이었던 것은 아니다. 마리아의 할아버지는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전쟁 영웅이자 전후의 사업을 시작해 큰 성공을 거두었고 그가 남긴 유산은 마리아에게도 일부 전해졌다. 마리아의 할아버지가 남긴 유산은 500만 달러, 약 600억 원에 달하며 그 일부는 마리아의 성장과 함께 지금의 그녀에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가 자란 대저택은 100억 원이 넘는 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저택에는 15개의 방과 10개의 화려한 욕실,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정원과 수영장이 있다. 마리아가 자라면서 그 안에서 보낸 시간은 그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다. 마리아의 내면의 싸움과 음악으로의 탈출. 마리아는 어린 시절의 상처를 음악을 통해 치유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공황장애는 그녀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은 그녀의 구원과도 같았다. 공황장애로 인해 숨이 막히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 같은 불안한 감정이 마리아를 덮쳤을 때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며 그 고통을 떨쳐내려고 했다. 음악은 단순히 마리아에게 즐거움이나 직업이 아니라 그 자체로 그녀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었다.
그녀는 트로트의 고유한 감성과 한국어의 아름다움을 결합해 무대 위에서만큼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었다. 무대에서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지 않았고 자신을 표현하는 자유를 느낄 수 있었다. 마리아는 그 고통스러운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는 공황장애는 나를 정의할 수 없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나누었다. 이 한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며 큰 화제를 일으켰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자신을 극복한 하나의 사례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에게 그들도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다. 마리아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세계적 영향력. 마리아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를 통해 세계 각국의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음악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상징이 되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K-팝을 비롯한 다양한 한국 음악 장르에도 관심을 가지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열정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녀의 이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 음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마리아는 특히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성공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그 장르를 현대적인 터치로 변화시키며 새로운 세대와의 교감을 만들어냈다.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몰입도는 청중에게 강력한 감동을 전달하며 그녀가 트로트 장르를 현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 나라의 음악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특히 일본과 아시아 지역에서는 마리아의 음악을 통해 한국과 일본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마리아의 음악은 그저 노래가 아니라 언어와 문화의 벽을 허물며 새로운 방식으로 사람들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고 있다. 마리아의 집, 그 고급 저택에 숨겨진 이야기. 마리아의 미국 뉴저지 대저택은 그녀의 인생과 가족 역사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닌 장소이다. 이 집은 단순히 부유함의 상징이 아니라 마리아가 어린 시절을 보내며 꿈을 키운 장소였다. 그 집은 당시 마리아가 경험한 고통과 성장의 흔적을 간직한 장소이기도 하다. 그 집의 크기와 가치 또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 저택의 가치를 약 100억 원에 달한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 대저택은 15개의 넓은 방과 10개의 화려한 욕실, 그리고 끝없는 정원과 전용 수영장까지 갖추고 있다. 이는 마리아가 자랄 때 그 집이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 그녀의 꿈과 음악을 키운 중요한 장소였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하지만 이 집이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은 그 집이 마리아에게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녀의 가족이 이 집에서 경험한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 집이 그녀에게 음악과 꿈을 안겨준 공간이라는 점에서 이 저택은 마리아의 인생과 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문화적 다리 역할, 한국과 미국을 잇는 마리아. 마리아는 단순히 음악적인 성과만을 이루어낸 것이 아니다. 그녀는 문화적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과 미국을 잇는 중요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마리아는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며 한국의 전통 음식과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연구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마리아는 자신이 배운 한국어와 문화를 바탕으로 한국에서 열린 여러 행사와 방송에 참여하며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외국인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인물이 되어가고 있다. 마리아의 미래, 세계 음악 시장에서의 가능성. 마리아의 음악 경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는 이미 전 세계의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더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음악 전문가들은 마리아의 탁월한 재능과 끊임없는 열정에 주목하며 그녀가 트로트를 넘어 세계 음악 시장에서 하나의 아이콘이 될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마리아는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다양한 문화와 장르를 아우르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에서 활동하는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동안의 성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마리아가 세계 음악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마리아의 메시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한 여정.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그녀의 음악적 성공만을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고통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나온 힘찬 메시지이다. 그녀는 어린 시절의 고통을 음악을 통해 치유했으며 그 과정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그녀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마리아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 믿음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